한 단계 앞선 기술 삼성 브이티알. 삼성전자는 브이티알 품질의 확신을 갖고 특별 품질 보증 판매를 실시합니다.
무료 서비스 기간을 이 년으로 연장하고 이상이 있을 때는 신품으로 교환해드립니다.
브이티알 기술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한 단계 앞선 기술 삼성 브이티알. 삼성전자는 브이티알 품질의 확신을 갖고 국내 처음으로 특별 품질 보증 판매를 실시합니다.
무료 서비스 기간을 일 년에서 이 년으로 연장하고 이상이 있을 때는 신품으로 교환해드리는 삼성 브이티알 특별 품질 보증.
브이티알 기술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삼성 이코노 칼라 유럽 공장 생산 개시. 삼성전자의 칼라 티비 기술이 드디어 유럽 시장에 문을 열었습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삼성 기술, 삼성 이코노 칼라, 세계인의 텔레비전.
이코노 칼라 텔레비전.
국내선 우수 발명상을 수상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 다목적 하이콜드를 소개합니다. 스위치만 돌리면 냉동실이 냉장실로 바뀝니다.
전기료도 적게 나와요.
이제 냉장고 하나는 속 시원한 제품이 나왔습니다.
냉동실도 되고 냉장실도 되죠. 삼성 다목적 하이콜드.
삼성전자.